하노이 한 달 살기 세 번째 카츠동을 먹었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았다. 가격도 저렴하고. 낯선 동네를 산책하다가 저녁에 배달 음식을 시켰다. 뭘 시켰는지 모르겠는데 이 누룽지가 참으로 독특했다. 한국적이었다. 그리고 비비고 고수김치랑 먹었다. 다음날 아주 고급스러운 디저트 카페에 왔다. 매장 내부도 예뻤고 특히 케이크와 디저트류가 비싸지만 참 예뻤다. 나는 하나를 골랐다. 가격은 약 팔천 원 정도. 먹기 아까워서 조금씩 아껴 먹었다. 그리고 저 멀리 시간이 남아 반새오 맛집을 먹으러 왔다. 정말 저렴했던 곳인데 맛은 다 거기서 거기다. 반새오와 저 소세지 같은 거 추가해서 이천 원이었다. 저녁으로는 운동을 하러 왔다. 운동을 마치고 푸딩 맛집에 왔다가 길거리에서 엄마 주고 싶은 간식을 하나 샀다. 숙소 보안이 좋아서 문도 안 잠그고 다녔다. 그리고 쉐이크를 좀 먹어주고 장본 것들을 하나씩 꺼내보았다. 계란을 샀으니까 단백질을 보충해 보려고 한다. 근데 식용유가 돈 아까워서 안 샀다. 며칠이면 집에 가기 때문이다. 식용유 없이 계란이 되려나 모르겠다. 쉽지 않았지만 계란 후라이와 이 두부 계란을 같이 곁들여 먹었다. 후식으로 망고까지 먹어줬다. 다음날 베트남 로컬 음식을 먹으러 왔다. 이제 하노이 한 달 살기가 며칠 안 남아서 로컬 카페도 가고 로컬 위주로 시간을 보내려고 한다. 오늘은 나는 솔로 하는 수요일이다. 그래서 치킨을 하나 배달시켰다. 가격 대비 뭐 나쁘지 않았다. 완벽한 수요일을 보내는 방법. 그리고 계란 후라이.
뭐가 이렇게 또 한 바가지 왔지? 뭐 시켰지?
또 배달을 시켰다. 매일매일 조금씩 나눠 먹을 예정이다.
하루 종일
계란도 샀으니까 같이 곁들여서. 밖에 나와보니 사람들이 다 패딩을 입고 있다. 도대체 이건 무슨 계절일까? 몸이 찌뿌둥해서 호안끼엠 호수를 한 바퀴 런닝했다. 한 이 킬로미터 조금 안 됐던 것 같다. 그리고 또 언제 올지 몰라서 반미 샌드위치와 이 바오를 하나 먹었다. 아, 이 소리 그립다. 속이 꽉 찬 반미 샌드위치. 저녁에는 헬스를 좀 하고 남은 밥에다가 계란이랑 고수김치를 넣어서 대충 비벼 먹었다. 숙소 앞에 맛있는 집이 진짜 많은데 그 중에 이 고구마 바나나 튀김은 미쳤다. 이 기포만 봐도 튀김 좀 아는 사람들은 대충 맛을 알 거라고 생각한다. 바삭함. 곧 떠날 하노이가 아쉬워서 동네방네 돌아다니며 길거리 음식을 하나씩 먹어보기로 했다. 이 꿀빵 같은 거.
뭐 맛있었다. 이건 당연히 맛있고, 참고로 이 간식은 길거리에도 파는데 훨씬 비싸니까 이런 매장에서 사는 게 훨씬 저렴하다. 그리고 로컬 푸딩인데 좀 더 고급스러운 토핑이 올라간 걸 먹었는데 어우, 과하다. 오늘도 유산소를 조금 뛰었다. 왜 이렇게 힘이 없니 시바견아. 지나고 나니 이런 길거리 음식이 너무 그립다. 로컬 분짜. 아, 맛있었는데. 이거는 또 장어튀김인가? 이상한 음식인데 사람이 되게 많았다. 맛있었다. 그리고 가방을 고치러 왔는데 한국에서도 네 곳에서 거절당했던 거를 여기서 진짜 저렴하게 장인이 고쳐주셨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베트남식 기사식당. 원하는 음식을 골라서 밥이랑 먹는데 나는 고기만 몇 종류 골랐다. 사람들은 야채에다가 많이 먹는 것 같더라. 가장 번화한 곳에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어서 뭔지 보니까 무슨 베트남 기념 행사를 하고 있었다. 경찰이랑 뭐 말들이랑 사람이 되게 많았고 뭐 전쟁 관련된 기념일이었던 거로 기억한다. 그리고 에그 커피를 먹으러 왔다. 상호가 에그 욕인 만큼 진짜 계란 커피에 전문적이었다. 이런 커피를 이렇게 먼저 먹어보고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자기가 원하는 비율대로 섞어 먹는 계란 커피였다. 그리고 바로 앞에 크루아상 맛집이 있다 그래서 와봤는데 아, 웬걸 다 품절이라 이상한 거 하나 시켰는데 한국보다 비쌌다. 아, 너무 비싸. 맛있는데 비싸. 저녁에는 순댓국을 시켰다. 백종원 아저씨가 먹고 가서 유명해졌던 메뉴인데 나는 배달로 시켜보았다. 순대도 있고 간, 허파, 머릿고기, 우리가 아는 진짜 순대죽이었다. 고수 맛이 나는 독특한 고수. 그리고 오늘은 머리 깎는 날. 길거리에서 이천 원 주고 머리 깎으려다 용기가 나지 않았다. 강아지들 너무 귀엽지. 그래서 혼자 미용실을 찾아왔다. 팔천 원 정도 했고 뭐 괜찮았다. 마지막 날이니까 아빠랑 엄마를 주려고 견과류를 사러 왔는데 뚜이 아줌마 가게라고 있는데 여기가 가장 저렴하단다. 실제로 저렴했다. 이만큼이나 샀다. 그리고 친구 부탁이 있어서 여기서 뭐를 하나 샀는데 아, 이런 데는 항상 적응이 안 된다. 탱크를 지나서 피부관리를 받으러 왔다. 아쿠아필이랑 기본 관리를 해주는데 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다. 그리고 베트남 한 달 살기 끝. 집으로 가는 길 라운지에 들려서 이것저것 다 먹었는데 다 맛있었다. 베트남 여행 끝. 한 달 동안 배달시키고 운동하고 맛집 가고 끝.